오월 삼일 주일 가정예배를 드리도록 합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이십 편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목은 다윗의 환난 극복에 관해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한 삼 주간에 걸쳐서 환난에 대한 시리즈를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월달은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가정에 관한 설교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드릴 이 공간은 저 혼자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참 모여야 할 장소에서 혼자 말씀을 선포하자니 어, 마음이 상당히 어, 무겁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어, 약간 좀 슬프기도 한 그런 마음입니다. 어, 더군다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은 우리가 얘기, 어, 예배를 드릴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주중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 강단, 에, 꽃꽂이 모습을 보면서 더욱더 마음이 더 애틋한, 애틋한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수많은 환난의 연속으로 예, 이어지고 있습니다. 환난이라는 것은 어, 고난과 어, 재앙 또는 재난들이 예, 벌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환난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한 인간으로서 수많은 환난을 경험하면서 하나님과의 행복한 동행을 했던 위대한 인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인물 가운데에 다섯 손가락 안으로 환난을 많이 당한 사람을 뽑는다면 분명히 이분이 들어갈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제이 대 왕 다윗 왕 이야기입니다. 아, 그는 수많은 환난 그리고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습니다. 동시에 왕이신 예수님을 예표하는 다윗 왕관을 이룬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조상 가운데 모세와 다윗을 꼽는데 주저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런데 그 모세는 많은 기적 속에서 어, 가나안 땅을 인도하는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했지만, 그러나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는 한 번도 기적이 일어난 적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의 인생을 보면 모든 것이 기적의 연속이었습니다.
환난에서 건져냄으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되고요. 말할 수 없는 환난의 상황 속에서도 감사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며 자신의 범죄로 인하여 슬퍼할 적에 회개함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었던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수많은 기적을 행했던 모세와, 모세에 비해서 다윗의 일생은 기적이 한 번도 없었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안에서 붙잡힌 바 속에서 그는 하나님과 늘 동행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전염병을 통해서 이 인생의 환난을 당한 우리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환난을 극복해 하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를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첫 번째로 가족 관계 속에서의 환난입니다. 막내로 태어남으로 형들로부터 아버지로부터 그렇게 사랑을 받지 못한 그의 어린 시절을 얼마든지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무시당했습니다. 그런 가족 시스템의 불안정은 그가 건강한 성인으로 자라는데 정신적인 어려움을 분명히 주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심성과 믿음을 주셨고 건강한 자존감을 형성케 하셨습니다. 그런 다윗을 택하셔서 골리앗을 무찌를 수 있는 평상시에 많은 그 목동 생활을 통해서 양들을 보호하는 그런 훈련을 했었겠죠. 골리앗을 물리치게 하십니다. 약한 자로 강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 이어 다윗 왕조를 세우게 하십니다. 그리고 이는 예수님이 다윗 왕조에서 태어남으로 진정한 왕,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의 예표를 보여줍니다. 환난 속에서 우리가 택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붙잡아 주심으로 환난을 극복케 하시고 약한 자로 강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도피 생활로서의 환난입니다. 이 환난은 다윗에게 연단을 주심으로 성숙케 하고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한 교훈과 가르침을 위해 허락되고 겪는 환난입니다. 다윗의 도피 생활이 시작된 때는 블레셋의 골리앗 장수를 죽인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주전 천이십 년경이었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된 주전 천십 년까지 약 십 년이나 지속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숱한 우여곡절과 환난을 겪게 됩니다. 사울 왕으로부터도 쫓김을 당하고 라마와 기타 여러 곳으로 도망 다닙니다. 아둘람굴로 피신하였습니다. 적의 지역으로 들어가 침을 흘리며 미친 척하여서 살아나기도 했습니다. 장자인 압살롬의 배신으로 광야로 수년 동안 도피하게 됩니다. 이런 환난은 다윗의 잘못된 방식의 결혼으로 인하여 열아홉 명의 자녀를 두었는데 권력 분쟁과 성폭행 사건, 살인 사건을 낳게 됩니다. 말 그대로 그 가족 가운데, 자녀들 가운데에 압살롬으로부터의 배신과 형제들과의 싸움, 살인사건, 이 모든 환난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결혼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자녀 교육이 아니었기 때문에 일어난 환난이었습니다. 자, 도피 생활 가운데에 많은 환난을 당했어요. 물론 그가 잘못해서 닥쳐진 환난이기도 했고 또 시기와 미움을 당해서 환난을 당하는 도피 생활을 하기도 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환난을 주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환난 가운데 건져주십니다. 그리고 다윗 기간 동안에는 왕의 이 직분을 감당케 하시고, 이제 그 다음 삼 대 솔로몬 제국이 일어날 적에 모든 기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장 호황을 누렸던 그 솔로몬 제국 시대에 기초를 다 다윗 왕이 마련해 놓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환난에서 건져주셨습니다. 다윗이 물론 좋은 점도 많고 잘한, 잘한 일도 많겠지만은, 그러나 그는 어, 어떤 부분에서 인간적으로 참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범죄를 저지릅니다. 그러나 그에게 어, 참 아름다운 신앙이 있다면은 자기의 범죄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긍휼을 간구합니다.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찬양하는 사람이었어요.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오늘 어, 전염병이라는 이 재앙, 재난, 이런 어, 환난이 우리에게 왔을 적에 많은 불편함과 불안과 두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은 지금도 우리를 붙잡고 계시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다윗의 그 환난은 간음으로 인한 살인범죄, 즉 가정의 환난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밧세바를 범함으로 은폐하기 위해서 충성된 장군 우리아를 치열한 전쟁터로 보냄으로 간접 살인을 이제 지시하게 되는 거죠. 술수를 쓰게 됩니다. 이 죄라는 것은 참 거짓된 모습을 가지고 있고 거짓이 또 다른 거짓을 낳는 거죠. 그래서 이 우리아, 예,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 몰래 보내게 하셔서 해서 어, 죽도록 만듭니다. 이 일로 어, 밧세바로부터 어, 낳은 첫 아이가 죽임을 당합니다. 병으로 죽습니다. 한 남자의 정욕이 가정에 큰 환난을 가져오게 됩니다. 네 번째로 다윗의 환난 인생은 불순종으로 인한 징계 차원에서의 그 전염병, 온역이라 하죠. 온역의 환난이 있었습니다. 그 원인은 인구조사를 하게 돼요. 다윗이 명령을 합니다. 사실 인구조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방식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에 따르며 그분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의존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다윗의 인구조사는 이방 나라들이 했던 것처럼 어, 자기의 어떤 부와 권, 권력을 과시하는 모습으로, 그리고 어, 나라를 유지하고 다스리는 것이 인간의 능력으로 할 수 있다라는 교만함이 거기에 담겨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에는 이 일에 대해 진노하사 징계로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킵니다. 그래서 아예 한번 해봐라 이런 뜻의 의미로서 이스라엘과 유대의 인구를 조사라고 허락을 하십니다. 다윗의 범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그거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임할 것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믿음과 순종, 하나님을 사랑하는 인간 다윗도 교만과 자신의 권세와 번영을 과시하려는 의도로 말미암아 온역이 이제 퍼지게 돼요. 한 사람의 지도자의 이 잘못이 백성들에게 전염병을 온역이, 온역이 퍼지게 해서 자그마치 칠만 명이 죽게 됩니다. 지금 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미국의 많은 사람들이 한 거의 이제 칠만 명의 사망자를 낳고 있어요.
이런 징계의 결과를 낳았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 공동체 전체의 환난을 일으킵니다. 어, 저는 이 전염병의 어, 원인을 물론 여러 가지로 우리가 어, 해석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보는 거예요. 미국의 교회와 미국의 그 교만함, 예, 강대국으로서, 그러나 미국의 어떤 그 영적인 권위가 훼손되고 교회가 무너져가고 사회적으로 윤리적으로 엄청난 타락을 일삼는 미국에 대한 경고로서의 이 전염병이 허락되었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즉 거룩함을 회복해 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은 다윗을 징계하는 동시에 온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 전염병을 허락했지만 예루살렘에 몰살될 정도로 완전히 멸절시키지는 않았습니다. 칠만 명이 죽었지만 그러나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다윗의 왕가를 보존시킵니다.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서도 긍휼을 베푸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온역을 삼 일 동안 내린다고 했지만 다윗의 회개하는 태도를 보고 다 내리지 않고 그 전에 중단시켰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자기의 죄를 시인하고 하나님께 긍휼의 성품에 호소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인구조사를 하고 나서 양심의 가책을 받아 자신의 죄를 시인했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려는 자세를 가졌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세를 또한 가졌습니다. 이것이 사울 왕과 다윗 왕의 차이점입니다. 같은 교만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용서받지 못하고 다윗은 용서받은 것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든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것이 환난에 임하는 사울과 다윗의 차이였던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죄인된 의인, 의인된 죄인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 그 환난을 통하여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미국이라는 것이 어떻게 세워진 나라입니까? 정교도의 신앙이 회복될 수 있도록, 그리고 온 세상에 육신의 환락과 쾌락 속에 잠겨져 있는 온갖 술과 마약과 섹스에 도탄되어지는 이 미국 사회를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긍휼이 담긴 환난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회개해야 됩니다. 교만함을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의 거룩하지 못한 생활을 회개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전적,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았던 우리 자신에 대해서, 그 신앙에 대해서 다시 한번 회개하며 주님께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시기를 소망하면서 이 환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 하나님께 기도하며 회개하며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다윗의 환난은 다윗이 선택할 수 없었던 태어날 때부터의 환난이 있었고, 때로는 연단과 성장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허락된 환난이 있었고, 있었고 이것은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기 위해, 그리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기 위하여 환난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범죄를 회개함으로 환난이 임했으나 회개함으로 환난에서 건져주시고 징계적 차원에서 환난을 주신, 환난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다윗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이번 재난을 통하여 미국의 오만함을 꺾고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는 우리의 모습 속에서 겸손하게 주 앞에 나와 두 손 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공동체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보면은 어, 환난을 벗어나게 하는 몇 가지가 나와요. 첫째는 기도에 대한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일 절과, 일 절과 이 절, 사 절에 보니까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사 절에 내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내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환난 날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야곱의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하나님이 되셔서 성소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허락하신다는 사실을 모든 계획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기도에 대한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나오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 우리의 모든 환난에서 도움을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꺼내주시는 분, 우리의 마음의 소원함을 주님 앞에 구합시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모든 것, 심지어 재난까지도 환난까지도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면서 반드시 회복의 약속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그 소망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승리의 확신입니다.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아직은 완전한 승리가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미 승리가 우리 가운데 선포된 것입니다. 본문 이십 장 이십 편 오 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기도는 승리를 보장하는 하나님의 권세 아니겠습니까? 능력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미 우리는 승리를 선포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싸우시고 하나님이 또한 거두어 주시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이미 우리는 승리한 자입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통하여 완전한 승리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기름 부음 받으신 그분께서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우리 예수님께서 구원의 손으로, 구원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승리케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실하게 믿고 승리를 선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다윗의 환난 극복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신앙이었습니다. 칠 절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능력을 붙잡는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이십니다. 들꽃에 들에 핀 그 꽃 한 송이도 참새 한 마리도 결단코 그냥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다 섭리 가운데 붙잡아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팔 절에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라. 원수 같은 자는 비틀거립니다. 결국 사탄도 비틀거리며 엎드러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설 것입니다. 반드시 회복되는 역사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구 절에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자, 승리는, 승리를 이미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현재적으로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를 이 환난 가운데 구원하소서. 계속 기도하는 모습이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부를 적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적에 반드시 우리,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주시는 말씀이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절에도 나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 그는 누굽니까? 성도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붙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환난을 겪고 있는 우리 성도들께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들입니다. 이번 환난 속에서 승리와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환난을 이기게 하시고 붙들어 주신 하나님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축복의 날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윗의 환난, 그것은 감사와 찬양과 또한 승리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의 모습으로 극복될 것입니다. 이 모든 우리에게 닥쳐주는 환난을 다윗의 이런 신앙의 모습, 하나님의 긍휼의 손길 붙잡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환난 극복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긍휼과 사랑과 은혜였고, 그리고 다윗의 입장에서는 기도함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신앙으로 승리하는 확신을 가지고 나온 믿음의 자세였습니다. 우리에게 거룩함을 회복시켜 주시고자 무너져가는 교회와 썩어져가는 이 사회 윤리를 회복시켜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전염병이라 믿습니다. 겸손함으로 회개함으로 이 환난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예전에 그 청교도의 신앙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미국의 교회, 또한 우리 미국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환난 가운데 속에서 고통당하는 사랑하는 우리 이웃과 형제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저들을 위로하시고 병든 자에게는 치유함을, 아픈 자들에게는 싸매주는 하나님의 위로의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독생자를 죽이시기까지 아낌없는 사랑을 확증해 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회복하심과 위로하심과 충만하심이 오늘 환난을 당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사랑하는 미국과 한국 위에, 무너져가는 교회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